나서지 않아도 국회와 언론이 뭐라 하든 국민의 이름으로 선거 부정을 엄히 선포하라. 지금 물러서면 더 이상 기회는 없다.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라. 혹 이번 일로 공명심에 들떠 골목대장 놀이하려 하거나 자기 세력을 구축하려 한다면 누구든 죽을 줄 알라. 더 이상 지지부진하게 끌지 말라. 너희들이 제자리에 앉아서 청개구리처럼 개굴개굴거리기만 하니 그것이 저들에게 무슨 위협이 되겠느냐. 만일 너희가 4.19 청년들과 같이 생명을 아끼지 않고 맞선다면 너희를 가로막는 자들을 나의 천사들이 직접 치리라. 그러니 죽음을 불사하라. 코로나 등을 빌미로 한 계엄, 군대의 동원도 두려워 말라. 겁쟁이들아, 너와 네 자식들이 노예로 팔려가게 되었는데 그깟 벌금이 무서우냐? 지금 코로나가 문제냐? 저들의 불의가 다 드러났으니 당황하여 여러 가지 국민적 분노를 촉발하는 정책을 연이어 발표하나 이는 너희의 눈을 분산시키기 위함이니 절대로 속지 말라. 옆도 뒤도 돌아보지 말고 항복할 때까지, 백기를 들 때까지 오직 한 가지, 곧 총선 무효와 최종 책임자 처벌만 외치라. 그러면 내가 전 세계 외신, 심지어 도널드의 목을 끌어당겨서라도 이 비리에 개입시킬 것이고 저들의 배후인 중국과 북한도 가차없이 응징하리라. 이번 일로 다른 의도를 가진 자들, 곧 조금이라도 주도권 싸움하려는 자는 가차없이 쫓아내라. 또한 아무 조건 없이 참여하고 과거를 묻지 말라. 과거를 물고 늘어지는 것은 마귀들의 전형적인 속성이 아니냐. 그러므로 너희는 오직 현재의 행동만을 문제 삼으라. 내부로 들어와 간첩질하는 자들, 적을 이롭게 하는 자들, 힘을 분산시키는 자들, 청개구리같이 내 말을 듣고 거꾸로 하는 자들, 이런 자들만 즉시 색출하여 격리시켜라. 마지막으로 당부하노니 최종 책임자 한 명을 목표로 삼고 그자가 감옥에 들어갈 때까지 다른 어떤 사안도 뒤로 미루라. 부정선거 외에 다른 말을 하는 자들을 멀리하라. 이를 위해 너희 중에도 젊은 자 한 사람을 세우고 그에게 힘을 몰아주라. 그의 말에 토를 다는 자들을 용서치 말라. 전시의 군령을 우습게 하는 자와 파수를 게을리한 자는 살아남지 못하리라.
주위에서 아니라고 부지런히 짖는 일부 미통당 혹은 여타 개들의 소리를 무시하라. 너희가 진정으로 박의 탄핵이 잘못되었고 바로 잡아야 한다고 생각한다면 더 이상 입으로만 떠들지 말라. 너희는 후손들에게 비겁한 국민이었다는 소리를 듣는 것을 가장 두려워하라. 누구든지 내 말을 듣고 순종하는 자들을 다 기억하리라. 마지막으로 나 예수를 아는 자는 뒤에서 일심으로 구체적인 중보기도를 멈추지 말라. 두 손을 올리고 내리지 말라. 나는 전했고 너희는 들었으니 마지막 때 핑계치 못하리라. 진실로 진실로 이르노니 너희 중 과연 누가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내 말에 즉각 순종함으로 침몰 일보 직전에 대한민국을 건져내는지, 어떤 자들이 타오르는 정의의 불로 대한민국의 땅에 모든 불의와 위선을 쓸어버리는지 내가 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너희 한 사람 한 사람을 끝까지 두고 보리라.
옆으로는 사람 눈 안 찔리게 이렇게 좀.
이곳에 오신 형제자매 여러분, 애국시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 우리가 오랜 시간 들어온 성경의 말씀대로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을 상대함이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선포하고자 합니다. 다 함께 입을 열어서 선포해 주실게요. 선창을 따라서 믿음으로 함께 선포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한다!
선포한다!
부정선거 무효!
부정선거 무효!
가짜국회 무효!
가짜국회 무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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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자!
모이자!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
공의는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하느니라. 잠언 14장 34절 말씀. 믿음의 선진들이 지켜온 이 나라를 지켜냅시다. 아버지께서는 이 나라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다시 선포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한다!
국민의 명령이다!
국민의 명령이다!
4.15 총선 무효!
4.15 총선 무효!
4.15 총선 무효!
4.15 총선 무효! 모이자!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속이 시원하십니까? 예, 이 나라를 구할 사람은 기독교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하나님의 군사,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가 이 나라를 구할 것입니다.
우리 20만 데이너김 TV인데 한마디 해주세요.
모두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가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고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 많은 분들이 오셔서 함께 외치고 함께 하시기를 다시 한번 빌어봅니다.
못하지 않았나 했지만
자, 우리 한 번만 더 외칠까요? 총선은 무효다! 총선은 무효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혹시 이 문건 나한테 좀 보내줄 수 있어요? 이메일로.
유튜브에서 쉐만 치시면은 나옵니다.
아니, 문서로 다 있어요? 나도 한번 읽어보죠.
하늘에
유튜브에 치시면은 거기에 그게
원문이 나와?
거기에 원문은 영상으로 나와요.
이름
나도 한번 읽어보게 원문을 줘.
원문을
이메일로 보내줘.
인쇄한 게 이거라서 이메일 주소 주시면은
이메일로 보내줘.
주님 나라
여기 이메일 있어. 이거 보내줘.
드리겠습니다.
주옵시고 또 꿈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 감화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아멘. 네, 예배를 마쳤습니다.
서덕구 변호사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오늘 뭐 대법원 앞에서 이렇게 부정선거 규탄 국민대회가 열리는데 참 전국에서 서울을 비롯해가 서울도 여러 군데서 하고 전국 각지에서 또 젊은이들은 또 강남역 5번 출구, 서초역 뭐 이렇게 해가지고 또 활발하게 블랙 시위를 잘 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게 아마 우리 국민들에게 부정선거는 민주주의에 대한 사망선거이기 때문에 국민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입니다. 그래서 이 기회를 절대적으로 그냥 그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기회에 부정선거 규탄 세력, 이 세력들은 따지고 보면 촛불 반란, 민주재판했던 박근혜 대통령 촛불 반란 민주재판했던 바로 그 세력의 연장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세력들과 대결 하나 해서 주영년 박근혜 대통령 구출은 물론이고 우리가 법원의 차원으로 민경욱 의원께서 치고 나가가지고 이 부정선거를 치고 나가가지고 국민들에게 대단한 그 활력을 줬는데 검찰이 원수색하고 주권되고 완전히 짓밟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것이 어떤 면에서는 우리 국민들에게는 경각심을 두고 해가지고 특히 오늘 대법원 앞에서 집회가 여러 단체들 가운데 가장 규모가 크고 참여 안내도 하고 참여도가 많은 것은 그동안 줄기차게 투쟁했던 세력들이 여기 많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정말 늘 먼 데서 오셔갖고 고생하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 누군지 아시죠?
예, 예.
데이너김입니다. 데이너김.
예?
데이너김 장로입니다.
아! 아이고! 아니, 와, 대단해요. 특히 중국을 그래 제가 아주 통쾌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좀 나가겠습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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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현충일, 이 대한민국의 자유를 위해서 피 흘려 목숨 바치신 호국영령들을 기리는 날에, 이 귀한 날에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하여 오늘 대법원 앞에 나오신 애국지사 동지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검은 우산을 들고 검은 옷을 입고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가 무덤에 묻혔음을 기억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분연히 일어날 때 대한민국은 다시 살아날 것을 믿습니다. 오늘 여기 모이신 모든 애국 동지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지역을 우리가 허락을 못 받아가지고 집회가 세 개로 쪼개져 있음을 이해해 주십시오.
오늘 이 집회 가운데 우리가 승리를 선포합니다.
길을 통제해야 되는 상황이 돼서 넓게 허가가 안 돼서 좁게 좁게 각 단체별로 세 개가 나눠졌는데 많은 사람들이 모이면 결국은 하나로 통일되면서 길이 통제될 걸로 믿습니다.
다음으로는 행사 프로그램 소개드리겠습니다. 1시부터 2시까지 하는 기도회를 마치고 2시 2부, 2시부터는 국민의례와 4.15 총선 부정 의혹 진상규명 범국민대회, 그리고 3부부터는 대법원 정문 현 위치에서 강남역 사거리까지 행진할 계획입니다.
자, 요 다음 7번 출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강남역 5번 출구 좌우 연도에서 6시부터 시작되는 우한갤러리 블랙시위 행사에
자, 그리고 6시부터는 이 대로로 행군을 하게 되는데 물론 뭐 다 젊은 청년들이 하게 될 것이고요. 그때 많이 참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시작이니까 아직까지 뭐 많이 오지 않으셨는데 지금 그 5번 출구, 7번 출구, 그 다음에 3번 출구 세 군데서 이렇게 나눠져서 하고 있는데 지금 인파들이 뭐 계속 오고 있기 때문에 이분들이 많이 몰려들면은 결국 통일되면서 하나로, 그 다음에 길은 다 통제돼서 길 전체가 이제 시위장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뭐 동서남북 사방에서 검은 옷을 입으신 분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검은 마스크 쓰신 분들이 저쪽도 가면 엄청 많이 몰리고 있죠. 아마 5시 정도가 되면 아주 피크에서 이 길이 다 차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속속 사람들이 이제 오고 계시고요. 예. 여기는 4번 출구입니다. 저도 뭐 이쪽 길을 잘 몰라서 저쪽에 5번 출구로 제가 가서 행사장에 참여했었는데 지금 다른 출구 상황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사랑의 교회 앞이죠. 3번 출구. 저도 이쪽 지리를 잘 몰라가지고요. 일단 건너가 보겠습니다.
자, 뭐 교대역 앞에서도 집회하죠? 안 해요?
저희 그 대법원 앞이요.
여기 5번 출구로 오신 거예요?
네네.
예. 미리 공지된 거하고는 좀 다르네요. 지금 여기 보니까 여기 몇 번 출구인가? 여기 2번 출구? 3번 출구. 아, 1번 출구. 아, 1번 출구, 저쪽에 7번 출구. 뭐 별로 집회가 결성이 안 되고 결국 5번 출구인 것 같으네요. 저기 이 교대 앞에는 모르겠는데 너무 멀어서 끝까지 안 가겠습니다. 다시 7번 출구를 거쳐서 다시 5번 출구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7번 출구까지는 가보겠습니다. 제가. 뭐 경찰 차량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봐서 5번 출구가 메인인 것 같아요. 자, 옛날에 이 자리에서도 제가 집회를 하고 사회를 봤던 적이 있는데 여기서도 뭐 작은 규모로 지금 집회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집회가 진행이 되는 것 같은데 자유연대에서 하는 거예요, 여기는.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회장님 인사 한번 하세요.
아이고, <laughs> 송 교수님부터 한 말씀 하셔야지.
예, 반갑습니다. 우리 송산대 교수님. 예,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화이팅!
인사 한번 해주세요.
지금 뭐 우리 국민들 분노가 지금 하늘 찌르고 있습니다. 옆에 송 교수님 계시지만은 이 기회를 잘 살려가지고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송 교수님 한 말씀 해주세요.
그리고 오늘 서초역 앞에 우리 애국국민들 진짜 많이 왔습니다. 더위에도 불구하시고 많이 참석해 주셨는데 이 힘을 분명히 밀어붙여서 문재인 정권의 4.15 부정선거 그 진실이 규명이 돼서
이 회장님, 한 말씀, 이 회장님도 한 말씀 하십시오.
예.
우리가 바라는 자유민주주의의 새로운 국가를 우리가 건설합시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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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우리 회장님.
예, 예.
야, 천주교인뿐만 아니라 기독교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laughs> 우리
이거 목에 걸고
예.
천주교인이신데 한 말씀 해주십시오.
이렇게 대한민국 천주교인 모임 대표 이재성입니다.
묶으면은 손으로 안 들고 있어도.
저는 오늘 이게 필요가 없다. 청와대 가서 문재인 끌어내서 혁명하는 길밖에 없다.
혁명.
지금 저자들은 부정선거 지금 이번만 한 게 아니라 2017년 대선 때도 드루킹 사단 부정했고, 그 다음에 2018년 지방선거에도 울산 빙산의 부정선거, 이번에는 완전히 부정선거 총선했고, 이 세 번 부정선거만 문제는 끌어내서 처단해야 되거든요. 여기서 이럴 시간이 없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들어가서 문재인 끌어내서 광화문에 갖다 처단해야 대한민국 살고 국민도 삽니다.
옳으신 말씀입니다.
지금 돈 있는 사람 돈 아꼈다. 나중에 지금 그 법 만드는 거 보셨죠? 요새 무슨 법 다 만들어갖고 다 뺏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예, 삼성 이재용이 잡아넣겠다는 거 보세요.
공산주의법이죠, 사실상. 토지 공유화.
지금 돈 가진 사람은 다 내놓고 우리 광화문으로 들어가는데 뒷받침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딴 거 없습니다. 혁명밖에 살 길이 없어요.
혁명이다.
예, 예, 예.
4.19 혁명, 제2의 4.29 혁명. 감사합니다.
이제 그때는 우리가 3.15 부정선거에 4.19 혁명을 했지만 우리는 4.15 부정선거에 6.15 혁명을 해야 됩니다. 6월
제가 이 방송 제목이 66혁명이었어요.
예, 예, 예.
<laughs> 저쪽에서 할 때는 2,800명이 봤는데 제가 이렇게 걸어오니까 싹 떨어져 버렸네.
예, 예.
<laughs> 감사합니다. 충성.
김영래 형님 온다 그랬는데.
어서 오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60대 이상이
그 저쪽엔 뭐예요?
맛을 알기 때문에 돈 받으면 되는 거예요.
저쪽에가 기예요? 저 끝에, 예? 저 끝에 뭐예요? 저기가 본부예요?
내가 그 아까 얘기했는데 가고
뭐네. 자, 한번 그럼 저 끝에 본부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자유. 자, 여긴 시작 입구였고요. 저기 어딥니까? 검찰청 앞에, 대검찰청 앞에까지 가야 되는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3번 출구에서 내려가지고 여기가 몇 번 출구였죠? 예. 7번 출구에서 내려가지고 끝까지 걸어가면 저 대검찰청 앞에 나오는데 거기 지금 엄청 많은 사람이 모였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예. 자, 여기 더 이상 걸어갈 수가 없을 정도로 사람이 많은데, 예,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자, 여기에서 방송을 종료하고 저기 본부석까지 간 다음에 다시 방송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저 본부석이 대검찰청 앞에 있는데 거기까지는 진입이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너무 많아요, 사람들이. 일단 정리를 하고요. 예, 여기서 방송을 정리하고 다시 대검찰청 앞에 가서 카메라를 켜고 재방송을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젊은 청년들이 길거리에서 티도 팔고 뭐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저도 하나 커피값을 <laughs> 내고 왔는데 티도 하나 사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보이시나요, 여러분? 저기. 자, 이 줌이 안 되는데 카메라가 지금 쭉 가면 이제 끝없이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저 앞에까지만 보고, 예, 앞에까지만 보고 여기서부터 저 고개 너머까지 사람들이 꽉 차 있습니다. 본부석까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방송을 재개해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카메라를 바꿔서 줌잉이 되는 카메라로 바꿔서 이렇게 멀리 있는 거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카메라 자체가 줌잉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카메라를 바꿔서 방송을 다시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예? 예. 여기서 여기 이제 본부석이에요. 여기. 예, 감사합니다. 예. 마스크가 떨어져가지고. 이거 잠깐만 잡고 계셔요. 잠깐만 찍어주세요. 예. 마스크 잡아야 쓰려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잘 보고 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4.15 부정선거. 자, 4.15 부정선거 국민주권 회복운동. 자, 본 시위는 부정선거만을 다룹니다. 2. 검정우산으로 안전거리를 확보합니다. 3. 나눠주는 티켓 들고 현장에서 바로 참여 가능합니다. 4. 시위는 평화 시위로 무력 시위를 반대합니다.
저희 집회 참석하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5. 본 시위는 뜻을 함께하는 전 세대가 남녀 노인 상관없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태극기에 손수고, 마스크, 방명록 작성하시지 않은 분들은 참석이 어렵습니다.
이렇게 집회 측이 만든 티켓이 서 있습니다.
방명록을 작성해야 되는 이유는 우한 폐렴으로 인해서 특정이 되지 않으면은 저희 집회 참석자에 대해서 공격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다음에 드릴게요.
불편하시고 어려우시겠지만 마스크, 방명록 꼭 작성 부탁드리고 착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판이 크게 벌어졌습니다.
Dad, what's wrong with the telly?
내가 반지를 맞춰놔서 010 몇 번이야?
아, 내가 명함 찾아보고 있어요. 명함 드릴게.
자유대한민국의 국민 여러분, 저도 여러분처럼 일상의 편안함이 좋았습니다. 갑작스런 변화나 소요는 질색이죠. 여러분과 똑같습니다. 허나 우리가 역사적 사건이나 위인의 죽음 혹은 전쟁이 끝날 날을 공휴일로 지정해 기념하는 만큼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 그 의미를 6월 6일 현충일을 맞아 잠시 되새겨볼까 합니다.
찍으시려면 안쪽에서 찍으세요. 이게 통로 때문에.
지금 이 순간 내 입을 막으려고 누군가 전화통에 고함을 질러대고 난리를 치겠죠? 왜일까요? 정부가 대화 대신 곤봉을 휘둘러도 언어의 강력한 힘이 의미 전달을 넘어서 들으려 하는 자에게 진실을 전해서죠. 그 진실이란 이 나라가 단단히 잘못됐던 겁니다. 잔악함, 부정, 편협함, 탄압이 만연하고 한땐 자유로운 비판과 사고, 의사 표현이 가능했지만 이제 온갖 감시 속에 침묵을 감아당겨죠. 어쩌다 이렇게 됐죠? 누구 잘못입니까? 물론 가장 큰 책임은 정부에 있고 대가를 치르겠지만 이지우기 되도록 방관한 건 바로 우리와 여러분입니다.
자, 방송을 여기까지 마치고요. 방송 카메라를 바꿔서 재방송을, 다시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두려웠던 거죠. 누구들 아니겠습니까?
고맙습니다.
전쟁, 테러, 질병, 수많은 문제가 연쇄작용을 일으켜 여러분의 이성과 상식을 마비시켰죠. 공포에 사로잡힌 여러분은 지금의 정부한테